아메리카노 차가운
한 통? 네.
2, 가에 2.
증명서.
장애인 증명서 발급해 주세요.
조금만 기다리세요. 가끔 오시던 이제 그 뇌병변 장애인인데 의사소통을 혼자는 거의 못 하시죠. 근데 갑자기 핸드폰을 이렇게 내밀면서 뭐 하는데 장애인 증명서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. 깜짝 놀랐었죠 그때. 아, 이거 확대되면 괜찮은 제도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
가, 이 반납하러 오신 거죠?
계산해 주세요. 얼마예요?
여기까지 3,600원이요.
바닐라 프라푸치노 주세요.
일반 분들, 업주분들도 다 이렇게 맞이할 마음의 준비는 돼 있는데 그분들이 장애인분들이 저희 쪽에 어려워하시니까 저런 조그만 스티커를 라도 붙이는 게 그분들한테는 환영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더 파란하게 다가오고 앉아 그게.
바닐라 라떼, 차가운 거 한 개.
저희 큰 꿈은 장애인들이 비장애인들처럼 평범하게 살 수 있게 만드는 것이 꿈입니다. 그래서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돼서 어떤 사회 구성원으로서 일하고 여가생활도 즐기고 독립할 수 있게끔 하는 게 큰 꿈입니다.